네, 오늘은 김종인 총괄선대위원장님의 말씀을 먼저 듣고 관련된 질문들을 이어가겠습니다.
네. 문재인 정부에서 의문의 죽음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과거 윤미향 의원의 정의연 사태에서부터 옵티머스 사모펀드 사태, LG 부동산 투기 등 연이은 문재인 정권의 비리게이트에서 핵심 관계자나 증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자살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대장동 게이트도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이재명 후보 최측근인 유동규는 자살 시도를 했었고 유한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사업본부장이 구속을 앞두고 자살한 데 이어 어제는 김문기 개발 1처장이 숨진 채로 발견되었습니다. 이들은 모두 화천대유가 대장동 사업으로 수천억 원을 챙기게 한 초과이익 환수조항 삭제에 관여한 자들로 이재명 후보가 대장동 게이트의 몸통임을 증명할 핵심 관계자들입니다. 특히 고 김문기 처장의 유족들은 성남도시개발공사가 윗사람들은 그냥 두고 김 처장만 고소한 것에 분노하고 있습니다. 몸통만 놔두고 꼬리 자르기를 하고 있다는 유족의 울분을 무겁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대장동을 바라보는 민주당의 행태는 그야말로 국민을 기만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9월 국민의힘 등 야당 의원 107명이 이재명 특검법을 함께 제출했지만 민주당의 방해로 아직까지 법사위에 상정조차 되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말로만 조건 없는 특검을 하겠다고 거짓말하고 민주당은 시간을 끄는 이중 플레이를 하고 있으나 국민은 더 이상 속지 않을 것입니다. 관련자들이 연이은 죽음에도 이재명 후보는 사과 한 번 없이 빈정거리거나 아무런 언급하지 않는 뻔뻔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도대체 대장동의 몸통을 지키기 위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야 하는 것인지, 민주당 정부에서는 왜 무슨 비리만 터지면 관련자들이 죽어나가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국민의 의심에서 벗어나려면 지금 즉시 민주당의 특검 실시를 지시해야 할 것입니다.
안타까운 죽음의 행렬을 끝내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정권 교체가 필요합니다. 이재명 후보와 민주당이 다시 재집권하게 되면 비리의 실체는 묻힐 것이며 몸통은 보란듯이 잘 살고 부패가 판을 치는 세상이 될 것입니다. 윤석열 후보와 국민의힘은 온 힘을 모아 대장동 게이트의 진실을 밝히겠습니다. 비리 패밀리들과 이들을 수호하는 민주당 정권을 심판하고 이 땅의 정의를 바로 세우는 길에 국민들이 함께 하시기를 호소드리는 바입니다.
네, 오늘 이 대장동 현안에 관련된 내용들에 대해서 먼저 질의응답 받도록 하겠습니다. 관련된 질문 없으십니까? 네, 현안에 관한 질문도 하셔도 괜찮습니다.
어제 이준석 대표가 선대위 모든 직책을 좀 사퇴를 하셨는데 이와 관련해 가지고 좀 후속 조치들이 좀 이뤄질 예정인지 궁금합니다.
우리 선대위 현안에 관한 내용들에 대해서는 조금 뒤에 임태희
이준석 대표의 사퇴와 관련해서 입장이
본부장께서 아마 추가적인 얘기를 하실 겁니다.
사실은 이준석 대표 어저께 사퇴는 일단 어저께 사퇴하는 것으로 일단락 됐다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정치인이 한번 국민 앞에 선언을 하면은 그것으로서 우리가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관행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저께까지 일어났던 소위 이준석 대표와 조수진 전 공보단장 사이에서 벌어졌던 이 사태를 그것으로서 마감을 하고 앞으로 우리 선대위가 어떻게 효율적으로 저희 선거를 임할 것인가에 대해서 새로운 각오로 선대위를 가다가 꾸려나갈 그런 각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위원장님, 어제 이준석 대표가 직을 내려놓으면서 그 세대 결합론이 사실상 무산됐다고 하셨는데요. 이걸 좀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무슨 얘기죠, 뭐요?
세대 결합론이요?
네네네. 세대 결합론.
세대 결합론.
네.
이준석 대표가 이런 거죠. 세대 결합론.
세대 결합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 선거가 어느 개별적인 사람에 따라서 무슨 한 세대가 거기에 따라가고 안 따라가고 그렇지 않다고 봐요. 기본적으로 이 대통령 선거를 맞이해서 후보가 전반적으로 대한민국을 어떤 방향으로 끌어갈 것이라고 하는 비전이 제시가 되면은 모든 세대가 다 거기에 공조해서 따라가는 것이지, 어떤 특정 세대는 특정인을 위해서 투표를 하고 또 다른 세대는 또 어떤 특정인을 보고 투표하고 그런 것이 이 투표의 성향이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예, 위원장님께서 일전에 말씀하셨던 파리떼로 비유하셔서 말씀하셨던 그 무리들은 지금은 좀 정리가 됐다고 보시는지요?
뭐라 그러는 거야?
그다음 요 다음부터는 제가 좀 할게요. 예, 위원장님.
예, 네, 해서 한번 해.
저쪽 돌아보셔야 되니까.
알았어.
예, 예. 그렇게 하셔도 되겠죠. 예.
선거대책위원회에 관련된 질문들이 아마 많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 내용들에 대해서는 임태희 본부장님께서 추가적으로 질의응답을 더 갖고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질문해 주실 기자님들 말씀 주십시오.
네, 실장님 방금 드린 질문을 답변이 가능하신가요?
선대위를 효율적으로 운영하면서 모두가 한 방향으로 저희가 힘을 모으면 그 문제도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지금 국민의힘 게시판에만 해도 2030 배제와 젠더 갈등에 대한 비토의 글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선대위에서는 이 사안의 심각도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선거를 하면서 모든 세대에 다 관심인데, 지금 말씀대로 2030 세대에는 굉장히 이슈에 대해서 아주 반응을 빠르게 하고 또 민감하게 하는 그런 성향, 특성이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직까지 본격적으로 당의 공약이나 당의 선거에 임하는 어떤 그 키워드라고 할까요? 예, 핵심적인 비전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직 그 구체적인 설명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당이 후보와 함께 정리를 해서 제시를 하고 또 그거에 맞춘 여러 가지 후속 조치들을 앞으로 이어나가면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당의 입장을 충분히 받아주시고 또 당에 대해서 신뢰해 주시리라고 기대하고 또 그렇게 노력하는 게 저희 선대위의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장님, 그 선대위 조직 개편 방향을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일정이나 몇 시쯤을 총괄 본부에 뭐 좀 가져온다거나 이런 방향이신가요?
조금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보충 설명이 필요한데, 지금 저희 상황본부가 조금 늦게 이 조직이 어떻게 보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처음에는 정상적으로 저희 상황본부는 종합상황실만 운영하는 형태로 해서 원래 이렇게 이 구성이 돼 있던 데다가 좀 뒤늦게 12월 5일 날 총괄선대위원장님이 합류하시면서 총괄상황본부가 구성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동안의 업무를 해오던 관행이 조금 새로 이제 저희들이 이 상황본부를 만들면서 조금 이 논의 구조나 협의 체계가 조금 이렇게 체계적으로 되지 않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어제부터 시작해서 저희들이 일정 또 기획회의를 함께하고, 거긴 당연히 전체적인 이 지금 선거 국면에서의 이 후보 일정의, 후보님 일정의 개념이 뭐냐, 또 이게 어떤 거를 목표로 하는 어떤 메시지를 가지고 일정을 만든 것이냐 하는 게 같이 논의가 되기 때문에 어제 이제 첫 회의를 했습니다마는 충분히 그 회의에서 이 부분은 논의 구조 속에서 운영이 가능하다, 이렇게 이제 판단이 서서 구체적으로 조직을 움직이고 하는 것보다는 운영의 효율성을 기하면 그 문제도 충분히 해결 가능한 그런 문제점이라고 저희들은 판단하고 그렇게 지금 대하고 있습니다. 김종인 위원장께서 그 선대위의 여러 가지 운영에 대해서 말씀하신 내용은 바로 그러한 모델로 앞으로 다른 이슈들에 대해서 대해나갈 것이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이제 운영의 효율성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네,
네.
운영의 효율성을 어떻게 하신다는 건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건 너무 실무적인 <laughs> 말씀인데. 예.
실장님,
왜냐하면 업무의 프로세스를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그게 체계적인 논의가 안 되는 상태에서 일이 진행이 되다가 이제 한 테이블에서 함께 논의하는 구조로 이 업무의 운영 방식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소위 과거에 있었던 그런 문제들은 해결이 돼 나갈 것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예.
네, 박현우 기자님.
그 위원장님이나 실장님 선에서 사퇴 관련 언급을 선제적으로 하실 수는 없겠지만 사퇴 관련 언급을 민주당 체제 개편처럼요.
어떤 거요?
근데 만약에 본부장급이나 그 위아래가 선제적으로 사퇴할 의사가 있다 이렇게 입장을 밝히신다면 수용할 의사는 있으신지?
사퇴. 예. 지금 선대위 조직을 보면 대부분이 현장에서 각자의 주특기에 따라서 이 활동을 할 수 있게 돼 있는 조직 형태로 돼 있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면 조직본부는 주호영 이 총괄본부장이 책임을 지고 총괄하고 있고, 정책에 대해서는 원희룡 총괄본부장이 또 책임을 지고 있고, 그런 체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또 상황본부는 저와 저희 실장들께서 함께 의논하는 체제로 이게 하고 있고, 그래서 이 내용을 보시면 그렇게 조직이 생각보다 비대한 형태는 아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모양상으로 보면 여러 가지 위원회 이런 게 많지만 그 위원회는 각자의 주특기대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저희 선대위 내에서 독자적인 그런 활동을 해서, 다만 문제는 뭐냐면 이제 유사한 기능이 있는데 그 업무들이 초기다 보니까 조금 중복해서 수행할 수 있거나 그 과정에서 조금 상호 협의가 미진할 경우에는 다른 약간의 의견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은 충분히 저희들이 상황실에서 운영을 통해서 그러니까 수평적인 협력이 얼마나 원활히 되느냐 이 문제인데, 저희들이 일일 조정회의를 하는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수평적으로 협력해가면서 이제 유기적인 그런 업무 체계가 되도록 잡아나가고 있습니다.
말씀하신 일일 조정회의는 그러면은 좀 어떤 식으로 조정되고 어떤 분들이 좀 참석을 하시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
예. 예. 크게 이제 보시면은 이제 기획을 주로 하는, 이제 상황 판단을 기획을 주로 하는, 그런 파트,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그 활동을 통해서, 현장 활동을 통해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쪽에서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 전달이 되고 또 전파가 되고 하는 이제 그런 활동이 있죠. 그래서 이 앞부분에 그 상황에 대한 판단과 그런 내용들을 좀 주관하는 그 업무는 이 총괄상황본부장이 이제 주관하고, 또 권성동 그 사무총장은 당의 사무총장과 총괄지원본부장을 겸하고 있기 때문에 저와 같이 공동으로 운영을 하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참석자는 각 이 활동 단위, 그러니까 총괄본부, 그리고 이 총괄본부의 책임자 내지는 부책임자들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 주로 총괄본부의 실무 책임자들이죠. 부책임자들이 참석을 하고, 저하고 권성동 총장이 함께 공동으로 운영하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윤핵관이 계속 문제가 됐는데 그 문제 정리 없이 근본적인 문제 해결이 좀 가능하다고 보시나요?
근데 저는 그 문제는 조금 용어가 만들어지고 또 그게 언론에 보도되면서 정확하게 실체를 사실 저도 모르겠습니다. 저도. 예, 그래서 그 문제는 조금 저희들 업무 진행되는 걸 보시면서 좀 언론인 여러분들께서 판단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저는 이 총괄상황본부장으로 어떤 부분이 바로 그런 지적사항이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아직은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 지금 하시는 말씀이 자꾸 효율적으로 운영하겠다는 말씀을 되풀이하고 계시거든요.
예.
근데 지금 말씀 쭉 들어보면은 기존에 있는 것을 변화보다 약간 조율의 방점이 찍혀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받아들여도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변화라고 하는 거는 조직을 일은 사람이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예, 일은 사람이 하는 거고 조직이 바뀐다고 해서 그게 곧 변화는 아니죠. 조직의 변화라고는 할 수 있지만. 근데 저희들은 업무를 얼만큼 유기적인 협조하에서 효율적으로 해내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점으로 일하던 분들이 점으로 일하던 이런 체계가 이제 함께 연결을 해서 네트워크로, 그 수평적 네트워크를 제가 강조하는 이유가 그렇게 해서 각자의 기능을 수행하면서 그 실무 단위에서 스스로 조율을 해내는 그런 논의 구조를 저희 상황본부가 중심이 돼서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지난번에 오늘 특검의 문제도 마찬가지인데, 예를 들어서 과거 같으면은 어느 부서에서 이게 발표를 하고 할 텐데 지금 여기 원내에 법사위 나와 계십니다. 법사위에 위원님 나와 계시고 또 이 이슈가 중요하다고 해서 총괄 위원장님이 직접 나서셨습니다. 아마 앞으로 여기에는 여러 가지 자료 수집, 신고 이런 거를 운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걸 위해서 또 당을 관장하는 사무총장도 같이 아까 나왔었습니다. 이게 그렇게 이제 점으로 있던 것들이 서로 그렇게 협력 체제로 유기적으로 네트워크로 연결돼서 일하면 이건 충분히 극복 가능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은 이제 매트릭스 조직 형태로 우리 선대위는 움직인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예.
조수진 단장이랑 이준석 대표의 이 갈등이 이번 주에 이렇게 표출이 됐잖아요.
예.
근데 이거의 근본 원인이 말씀하신 것처럼 각 본부들끼리 초반이라서 업무가 중복됐기 때문에 비효율적이라서 이렇게 표출되게 된 거다라고 최종으로 분석하시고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
예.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부서 간에 조금 상황을 판단하는 기준, 이제 판단의 그 내용이 조금 방향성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누구는 예를 들면 이렇게 대해야 된다고 보면 다른 쪽에서는 조금 예를 들어서 그거하고 다른 시각으로 접근해야 된다 하는 의견도 있고, 그 내부적인 시각차는 얼마든지 전 조율이 가능한 거로 봅니다. 그리고 그런 시각차는 끊임없이 발생합니다. 그건 작은 조직인 저희 상황본부 내에서도 종합상황실에 근무하는 직원이나 또 책임자나 예를 들어서 정무대응실에 이 사안을 바라보는 담당자나 또 기획관리, 전략기획을 담당하는 그 파트나 이게 다른 게 계속 나옵니다. 다만 아침에 그래서 회의를 해서 그런 거에 대해서는 충분히 토의해서 조율을 하는 거죠. 그리고 상황 인식을 같이 하는 거고. 그래서 그런 게 지금까지는 이제 이 시스템적으로 되지 않았는데 그 시스템적으로 그걸 되게끔 이제 할 것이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이 총괄 선대위원장님을 모시고 하는 이제 수요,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회의로 할 수 있는데, 이제 그 회의에서도 회의를 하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상황의 인식 그리고 대처 방향에 대한 공통 방향을 가지고 이제 그거는 일종의 그 공감 위에서 구체적인 이제 부서의 업무가 진행이 돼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런 부분이 조금 미흡했다. 근데 그것은 저희 상황본부가 늦게 출범을 하다 보니까 전체 이 상황본부가 없는 상태에서 이 다른 쪽에서 업무를 이제 이게 챙겨 나가면서 다소간의 그런 문제에서 조금 좀 미흡한 점이 있었다. 그러나 이제 일일 회의하고 저희들의 수평적인 그 매트릭스형 업무 체계로 해서 그런 부분은 보완해 나갈 것이다. 아마 많은 부분이 시정돼 나갈 겁니다. 혹시 문제 있는 거는 지적해 주시면 언제든지 그런 부분들은 저희들 스스로 해결하고 있습니다. 주로 상황본부가 저희들 총괄상황본부가 중심이 돼서 그런 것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듭 말씀드리면 총괄상황본부는 방향 설정과 이제 어떤 문제에 대해서 방향 설정하는 조율, 그리고 이 선후 완급 그 경중을 이렇게 좀 공감하는 그러한 그 업무를 주로 담당하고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예.
네, 선생님, 김건희 여사님 문제 관련해서 그 이슈가 좀 이어지는데 그거에 대한 대응 방안이 이제 선대위 내부에서 조율이 안 됐다는 문제 제기를 이준석 대표가 했었는데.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시죠. 예, 그 문제는 제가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추가로 더 논의를 하신 게 있는지 궁금해서요.
그 문제는
네.
여기까지만 하시죠. 예, 예.
선대위 효율화 방안에 대해서 이미 네, 예.
예, 오늘 선대 효율화 방안만 이슈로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지금 6본부랑 총괄 상황본부가 직제상 수평적으로 있는 게 맞나요, 여전히?
어디요? 직제상 수평이냐 그거냐, 제가 매트릭스 형태라고 한 거는 수직적 조직이 아니고 수평적 협력 조직인데 기능상 총괄하고 저희들이 방향을 정해나가고 또 선후 완급을 가리는 거는 조정회의에서 일일 조정회의에서 주로 이루어진다. 거기서 이제 안 되는 거는 오늘 매주 수요일 날 있는 그 회의에서 이제 되겠죠. 예. 그래서 앞으로 이 수요일 날 회의하고 나면 목요일 정도에 제가 일주일 동안에 전반적인 상황에 대해서는 이렇게 좀 브리핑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아마 곧 일정이 잡힐 겁니다.
아까 김건희 여사 그 문제는 나중에 얘기하자고 하셨지만 제가 여쭤보는 이유는 이준석 대표가 그 문제 논의를 하는 데서 이런 뭐 지휘체 직책의 문제를 지적했다고 하면 예.
네. 제가 말씀드리듯이 경중 선호 완급이 있는데 그 점에서 조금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그 문제를 다루는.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조금 제가 오늘은 좀 선대위 문제에 대해서 하셔야 이거죠. 예.
그 문제도 앞으로 선대위에서 그렇게 효율적으로 논의를 하실 건지 이런 부분이라도.
당연히 선대위에 하나의 주요한 사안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선대위의 논의 구조 속에서 모든 이번 선거와 관련된 논의는 조율하고 또 이렇게 해나갈 것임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실장 선대위 내에서 그러니까 김건희 씨 관련해서 전담하는 단위를 따로 두시는 건 아니시고 계속 사안이 발생할 때마다 뭐 일일 조정회의에서 말씀하신 그런 식으로 대응하시는 거예요?
이게 사안이 이제 사안마다 좀 뭐라 그럴까요? 사안의 성격에 따라서 다를 수 있죠, 그게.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항상 그래서 이렇게 좀 어떤 조직이 할까요? 제가 매트릭스라고 말씀드린 거는 그 사안에 따라서 유연하게 언제든지 논의 구조를 바꿔가면서 할 수 있다. 근데 그런 역할을 저희 총괄상황본부가 하겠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게 또 돼 있고 지금. 예.
김종인 위원장께서 이제 이준석 대표가 김종인 위원장께서 이준석 대표가 이제 선대위 다시 돌아올 일은 없을 거라는 취지로 말씀하셨는데 그 홍보미디어 총괄본부장 새로 인선을 하시는 건지.
누구요? 아, 우리 위원장님이요. 예. 네, 네. 그 문제는 아직 좀 특별히, 왜냐하면 어제 발생한 일이기 때문에 그 문제까지는 아직 저는 솔직히 대답 드릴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근데 그 기능은 저도 오늘 아침에 그래서 그 부서들 어떻게 업무가 진행되고 있는지 좀 챙겨봤는데, 어떻든 저희 선대위는 누구든 담당하는 업무를 충실히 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업무는 돌아가면서 큰 방향을 설정해야 되거나 이런 업무가 이제 결국은 아마 책임자가 있어야 될 텐데 그 문제는 조금 시간을 가지고 이렇게 좀 생각해야 될 입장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김종인 위원장이나 윤석열 후보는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 사의 표명을 수리하신 걸로 이해하면 되나요?
이건 수리하고 말고 그런 사안은 아닙니다. 지금 사표 내고 지금 사표 수리했느냐 그 말, 사의를 수용했느냐 그 말씀인가요? 김종인 위원장께서 정치는 선언하면 그거에 대한 것은 정리가 된 것이다 이렇게 아까 표현을 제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그 말씀으로 좀 대답을 가름하겠습니다.
네, 특별한 질문 사항 없으시면 이 정도로 마무리 저도 괜찮겠습니까?
예.
하나만 더 여쭤보고 싶은 게 본부장님, 임태희 본부장님하고 권성동 본부장님의
네.
예.
업무 분장이랄까 이런 건 좀 어떻게 되는 건지.
그 업무 분장이 딱 있는 건 아니고 저는 총괄본부장으로서 총괄상황본부장으로서 업무가 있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방향과 그리고 이 권성동 본부장께서는 당의 사무총장이고 또 총괄지원본부 그러니까 이 상황과 지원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거죠. 다만 이제 이 또 고유 업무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서 결국은 어떤 사안이 있으면 방향을 정하고 경중 완급을 가리고 그걸 하기 위해서는 어떤 지원이 거기 수반돼야 되는지가 같이 논의돼야 일이 완결이 되니까 그 논의 구조를 그렇게 가져가는 겁니다. 예.
네, 오늘 그러면 네, 박 위원장님 마지막 질문 받고 정리하겠습니다.
예, 이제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네.
근데 질문 3번 하셨잖아요.
네 번째.
네 번째인가요? <laughs> 말씀하세요.
그 선대위 개편 방안에 관련해서요. 다소 추상적인 말씀으로 방법론을 제시하셨는데 솔직히 네, 지금
선대위 개편 방안이요? 선대위 개편 방안, 개편을 한다는 생각.
뭐 혁신 방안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뭐 효율적으로 운영하겠다 이 말씀만 반복하시는 것 같아서 조금 추상적으로 들리는데 좀 답답하거든요, 솔직히.
예. 네. 그거는 앞으로 선대위의 활동과 그 실질적인 변화로서 한번 평가해 주십시오.
근데 네.
고맙습니다. 이 정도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다른 혹시 특검이나 대장동 사건과 관련된 질문 없으십니까? 저희는 그 이슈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지금 법사위에서 일부러 이렇게 좀 내려오셨는데.
네, 더 이상 질문이 없으면 오늘 관련된 내용은 이 정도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마칠까요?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